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이미 예견되어 있는 잘 풀리게 될 일에 대한 리딩을 해보도록 할게요. 어떤 한 가지 일이 반드시 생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깊게 숨을 들이마신 후에 가장 와닿는 카드를 고르시면 됩니다. 카드 뒷면으로만 고르기 어려운 분들을 위해서 다른 카드를 올려두었는데요. 무언가 나를 부르는 것 같은 카드라든가 나에게 좋은 메시지를 줄 것 같은 카드를 고르셔도 괜찮습니다. 번호 공개하도록 할게요. 1번 분들 리딩 시작하도록 할게요. 1번 분의 현재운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어떤 운을 가지고 있으신지. 1번 분은 현재 머리 쓰는 것과의 연이 상당히 깊어졌기 때문에 무언가 공부하시는 분들은 확연한 성과가 있을 수가 있고, 연구하시는 분들도 원하는 성과를 얻을 수 있는 시기라고 떠 있습니다. 머리 쓰는 것과의 연이 깊기 때문에 연구한다거나 시험 준비한다거나 자격증이라든가 공모전 준비하시는 분들한테도 좋은 성과가 있을 수 있다고 하는데요. 새롭게 무언가를 배운다거나 배울 계획이 있다면은 꼭 해보시면 좋겠다고 하는데요. 한번 주변은 어떨지 보도록 할게요. 머리 쓰는 것은 다 된다고 떠 있는데 주변은 어떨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분 주변에는 조금 믿을 수 없는 사람이 있고 굉장히 신뢰할 수 있는 사람이 있다고 떠 있는데요. 이런 시기에는 내키지 않는 사람들과 굳이 연락을 한다거나 모임을 갖지 않으시면 더욱더 좋다고 하고요. 나의 직감이 상당히 정확하기 때문에 귀인 같은 사람이라든가 오래갈 인연인 사람들과 시간을 더 보내시는 게 좋고, 꺼림직한 사람이라든가 믿을 수 없는 사람들, 멀리하고 싶은 사람이 있다면 굳이 가까이 할 필요는 없다고 떠 있습니다. 나의 귀인과 그렇지 않은 사람들이 굉장히 명확하기 때문에 나의 직감을 따라주시면 좋겠다고 하고요. 다시금 이야기하기를 현재 머리가 상당히 명석해지고 굉장히 좋아지고 보지 못했던 것까지 볼 수 있을 정도로 맑아지는 시기라고 하니까요. 나의 판단력을 의심하지 말고 나의 판단이라든가 결정이라든가 선택을 더욱더 믿어주시면 좋겠다고 하는데요. 그런 1번 분께 예견된 일이 무엇인지 보도록 할게요. 어떤 일이 있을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분은 신기할 정도로 나인컵 카드가 다시금 떠 있는데요. 현재 뭔가 심리적으로나 신체적으로나 굉장히 만족할 수 있는 시기라고 하고요. 거듭 강조해 주기를 이거는 내가 판단하고 결정한 거에서 좋은 결과가 나오는 것이기 때문에 내가 결정한 거, 선택한 거, 좋게 느껴지는 것들에 대해서 의심하지 않으시면 좋겠다고 합니다. 그것이 정답이라는 걸 다시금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그리고 1번 분은 앞으로 기존에 했던 것만 하는 게 아니라 무언가 새로운 선택지라든가 새로운 기회가 생기면서 굉장히 만족스러운 어떤 결정을 하실 거라고 하는데요. 예를 들면은 취업 준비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도 지금 내가 고민하고 있는 곳으로 간다기보다는 그거 두 가지가 약간은 아쉬운 부분이 있었는데 그 아쉬운 것들을 채워줄 수 있는 취업 기회가 나에게 나타나서 뭔가 아쉬움도 없고 굉장히 만족스러운 취업을 할 수 있다고 하고요. 뭔가 공모전이라든가 대회 준비하시는 분들도 약간 아쉬운 부분이 있다면은 그 아쉬운 부분이 채워질 수 있고 굉장히 나에게 좋은 기회가 될 수 있는 공모전이라든가 대회에 나갈 기회가 생기면서 기존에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좋은 선택지가 나타나기 때문에 상당히 기뻐하실 거라고 합니다. 투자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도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좋은 투자처가 나타나게 되면서 굉장히 기뻐하실 거라고 하는데요. 1번 분은 내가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좋은 보상이라든가 기회를 얻게 되면서 굉장히 만족하실 것 같습니다. 그럼 언제 있을지 보도록 할게요. 한번 즉석에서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언제 있을지 보도록 할게요. 더 나은 선택지가 나타난다고 떠 있는데 한 달, 두 달, 세 달로 볼게요. 언제 있을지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분은 계속해서 내 옆에 있는 선택지라든가 기회가 만족스럽지는 않다고 떠 있는데요. 무언가 약간은 나에게 성장 기회가 없는 것 같고 내가 갖고 있는 능력에 비해서는 약간은 아쉽다고 떠 있는데요. 지금으로부터 두 달 후부터 세 달 사이에 그런 생각을 확연하게 뒤바꿔 줄 만한 선택지가 나에게 오게 되면서 내가 약간은 노력해야 된다거나 인내해야 된다거나 약간은 관찰하고 배워야 되고 새롭게 익혀야 되는 것들이 있지만 분명히 나를 크게 올려주고 무언가 사회적인 위치에서 굉장히 든든해질 만한 선택지를 얻게 되실 거라고 하니까요. 좋은 일 잘 거둬가시길 바라며 리딩은 여기까지 할게요. 이번 분들 리딩 시작하도록 할게요. 이번 분의 현재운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어떤 운을 가지고 있으신지. 이번 분은 현재 굉장히 평온한 운을 갖고 있기 때문에 무리해서 어떤 것들을 한다거나 조급하게 어떤 것들을 하지만 않으면은 잘 풀리는 시기라고 떠 있습니다. 벼락치기를 한다거나 조급하게 무리해서 어떤 스케줄을 짜는 것은 피하시면 좋겠다고 하고요. 오히려 중요한 것들, 정말로 가치 있는 것들, 가장 우선순위가 있는 것들을 붙잡고 가신다면 운이 따르는 시기라고 하는데요. 한번 주변은 어떨지 보도록 할게요. 지금은 중요한 것들에 집중하시는 게 좋고 무리해서 무언가를 하시는 것만 피하시면 좋겠다고 하는데 주변은 어떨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혀 생각하지 못했던 사람이 나의 귀인일 수가 있고 그렇지 않은 사람이 나에게 도움을 주지 않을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시기에는 누가 나의 귀인이고 그렇지 않은지에 대해서 너무 생각하시지 않으면 좋겠다고 하는데요. 도와줄 것 같은 사람이 나를 도와주지 않을 수도 있고 도와주지 않을 것 같은 사람이 나를 도와주는 것처럼 생각지도 못한 사람의 도움을 받을 수가 있고 약간 내가 기대했던 사람이 생각했던 것만큼 나를 도와주지 않아서 약간은 실망할 수 있다고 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시기에는 어떤 사람이 나의 귀인이고 그렇지 않은지에 대해서 생각한다기보다는 사람에 대한 판단은 약간 내려놓으시는 게 좋다고 하고요. 오히려 금전운이라든가 학업운이라든가 일운이 굉장히 좋고 예상치 못한 사람의 도움이라든가 협력이라든가 유용한 제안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사람에 대한 생각은 한동안 내려놓으시면 좋겠다고 합니다. 사람에 대해서 너무 생각하지 않는다면 오히려 들어와 있는 운들을 잘 쓸 수가 있고 크게 스트레스 받지 않고 지나갈 수 있다는 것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그런 이번 분께 예견된 일이 무엇인지 보도록 할게요. 어떤 일이 펼쳐질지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속해서 생각하지 못했던 사람이 나에게 유용한 조언을 해준다거나 굉장한 기회를 준다거나 상당한 힘이 되어줄 것을 알려주는 카드가 떠 있고요. 그 사람 덕분에 내가 지금 있던 곳에서 벗어나서 더 넓은 세상으로 간다거나 내가 승진을 한다거나 더 좋은 곳으로 이사를 간다거나 더 좋은 곳으로 이직을 하는 것처럼 나를 굉장히 크게 올려줄 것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내가 올라가는 만큼 책임감이 강해져야 된다거나 압박감을 받는다거나 내가 승진하는 게 맞은 것인지 확신할 수 없다거나 불안감 같은 것을 느낄 수 있다고는 하는데요. 스트레스를 굉장히 받는 그림들이 떠 있기 때문에 이번 분은 조금 취미 같은 게 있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스트레스에 대비해서 내가 좋아하는 것들, 무언가 스트레스 풀 수 있는 것들을 미리 마련해 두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굉장히 좋은 곳으로 갈 수 있기 때문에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좋은 회사로 간다거나 훨씬 더 좋은 자리로 간다거나 연봉이 크게 오를 수는 있지만 그만큼 내가 신경 써야 되는 것들이 많고 내가 이렇게까지 힘들게 일을 해야 되는지 중간중간에 흔들릴 수 있다고 하니까요. 이번 분은 앞으로도 무언가 스트레스 풀 수 있는 것들을 꼭 생각해 두시면 좋겠다고 합니다. 위치가 올라가면서 내가 관찰해야 되는 것들, 생각해야 되는 것들, 압박감을 받는 게 약간은 늘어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언제 있을지 보도록 할게요. 작은 상승이 아니라 큰 상승이 있을 것 같은데 언제일지 보겠습니다. 조금 승진을 하시는 느낌인데 한 달, 두 달, 세 달로 볼게요. 이번 분은 지금으로부터 한 달로부터 두 달 사이에 하늘이 주는 기회를 붙잡기 때문에 내가 크게 올라갈 수 있고 공적인 쪽에서 더욱더 당당해진다거나 주변에 자랑하고 싶어진다거나 굉장히 강력한 설렘을 크게 느낄 것이라고 합니다. 뭔가 이제 됐다고 생각한다거나 앞으로도 잘 풀릴 것밖에 없다는 생각을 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그런데 지금으로부터 두 달 후부터 세 달 사이에 약간은 움츠러들게 된다거나 압박감을 받는다거나 새로운 것들이라든가 약간은 어려운 것들, 까다로운 것들을 다루게 되면서 스트레스 받을 수 있다고 하니까요. 이번 분은 미리 운동 같은 것들을 해두시는 것도 좋고 스트레스를 풀 수 있는 취미 활동을 하신다거나 꼭 무언가 나를 풀어줄 수 있는 어떤 활동 하나 정도는 미리 생각해 두신다면 이때 받는 압박감이라든가 스트레스를 더 잘 다스릴 수 있다는 것도 함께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좋은 일 잘 거두어 가시길 바라며 리딩은 여기까지 할게요. 3번분들 리딩 시작하도록 할게요. 3번분의 현재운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어떤 운을 가지고 있으신지. 3번분은 무언가 힘들었던 것들이라든가 문제라든가 어려운 것들이 해결되는 시기라고 떠 있습니다. 특히나 무언가 컨디션이 안 좋았던 분들, 체력이 저하됐던 분들이 체력이 회복될 수 있다고 떠 있는데요. 특히 건강 쪽을 걱정하고 있는 분들이 상당히 좋아지기 때문에 기뻐할 수 있는 시기라고 떠 있습니다. 현재 갖고 있던 가장 큰 어려움이라든가 문제라든가 뭔가 나를 가장 오랫동안 고민하게 만든 것이 있다면은 바로 그것이 해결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주변은 어떨지 보도록 할게요. 어떤 운을 가지고 있을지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3번분은 그동안 약간 힘들었다고 떠 있는데요. 주변에 무언가 감정적으로 교류가 되지 않는다거나 뭔가 소통이 잘 안 된다거나 나에게 힘을 줄 수 없는 사람들이 있었다고 떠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그동안 무언가 운이 약간 따르지 않았기 때문에 3번분은 간단하게라도 책상을 정리해 보시는 것도 좋고 오랜 시간 동안 쓰지 않았던 물건이 있다면은 버려본다거나 뭔가 쳐다만 봐도 기분이 좋지 않은 물건들이 있다면은 버리는 방식으로 액땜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내 옆에 있는 것들을 내보내야 되는 시기이기 때문에 방 청소를 해보시는 것도 좋고 쓰지 않는 물건들, 버리고 싶은 것들이 있다면 이럴 때 버려보신다면 새로운 기운이 빠르게 들어올 수 있다는 걸 꼭 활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3번분은 현재 무언가를 새롭게 채우는 게 아니라 필요 없는 것들, 버려야 될 것들을 정리하신다면 훨씬 더 좋은 기운들이 빠르게 들어올 수 있는 시기라고 하는데요. 그럼 3번분께 있을 일이 무엇인지 보도록 할게요. 어떤 일이 반드시 있는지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3번분은 사람이 굉장히 크게 바뀐다고 떠 있는데요. 혹시라도 취업을 준비하신다거나 이직을 준비하시는 분들은 이럴 때 하시면은 사람 때문에 다니고 싶다고 생각하는 회사에 들어갈 수 있을 정도로 주변 사람들이 굉장히 열정적이고 믿을 수 있는 사람들이고 사람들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기뻐할 수 있다고 떠 있습니다.
이사를 생각하시는 분들도 새롭게 이사를 가보신다면 그곳에서 굉장히 괜찮은 이웃들을 만난다거나 그곳 환경 자체가 나에게 주는 기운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꼭 해보시면 좋겠다고 하는데요. 그리고 지금 있던 분야에서 계속 일을 하는 게 아니라 새로운 분야에 공부를 해보신다면 그쪽에서 새로운 인맥이 생기면서 앞으로는 나와 굉장히 잘 맞는 사람들, 비슷한 생각을 하는 사람들, 공감이 형성될 수 있는 사람들, 소통을 할 수 있는 사람들을 만나게 되면서 나의 하루하루가 굉장히 밝아지고 무언가 사람으로 인한 기쁨을 굉장히 크게 느낄 수 있다고 하니까요. 3번 분은 새로운 것들을 배운다거나 새로운 것들을 시도한다거나 새로운 사람들을 만날 수 있는 기회가 있다면 만나보시는 것도 좋고요. 이직이라든가 취업 같은 것들 준비하시는 분들, 이럴 때 하시면 사람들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다니고 싶은 어떤 곳에 취업을 한다거나 이직을 한다는 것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예술 쪽에 종사하시는 분들도 이럴 때 하면은 정말로 오랜 시간 동안 나를 응원해 줄 수 있는 사람들, 나에게 영감을 주는 사람들, 나와 뭔가 감정적으로도 굉장히 잘 맞는 팬이라든가 협력자들이 생긴다고 하니까요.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언제 있을지 보도록 할게요. 3번 분은 주변 환경이라든가 사람이 바뀌는데 언제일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달, 두 달, 세 달로 볼게요. 언제 있을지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3번 분은 운이 굉장히 크게 바뀌는 느낌이 드는데요. 다행스럽게도 3개월간의 운이 굉장히 유리하게 흘러가고 있고요. 나를 향해서 환호하는 사람들을 보여주는 카드 옆에 행운의 열쇠로 황금문을 열고 있는 카드가 떠 있습니다. 마지막에도 나에게 굉장히 유리한 선택지 두 가지가 오게 되면서 둘 다 좋기 때문에 고민하면서 끝나는 그림이 떠 있는데요. 어떤 것이든 좋기 때문에 고민하는 것이니만큼 3개월 동안 나에게 굉장히 유리한 운이 흘러와서 힘들었던 것들, 고민하게 했던 것들 생각이 나지 않을 정도로 하루하루가 굉장히 밝아질 것을 기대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미 굉장히 좋은 운이 들어와 있고 나를 응원해주는 사람들, 열정이라든가 행복감을 나눌 수 있는 사람들이 내 옆에 있다거나 한 달 이내에 나타날 것이라고 하니까요. 이건 역시 참고하셔서 좋은 일 잘 거두어 가시길 바라며 리딩은 여기까지 할게요. 4번 분들 리딩 시작하도록 할게요. 4번 분의 현재 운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어떤 운을 가지고 있으신지. 4번 분은 무언가 안 풀렸던 것들, 무언가 끝난 것 같은 것들, 굉장히 어려운 문제라든가 좀 더 오랜 시간이 있어야지 해결될 것 같은 어떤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시기라고 떠 있습니다. 특히나 무언가 끝난 것 같은 것이 끝나지 않았다는 거에서 굉장히 기뻐하실 거라고 하는데요. 부활의 카드가 떠 있는 것이고 지키는 카드이기 때문에 쉽게 간다기보다는 굉장히 나를 어렵게 했던 것들, 고민하게 했던 것들, 뭔가 연이 끝난 것 같은 어떤 것이 끝나지 않았다는 거에서 기쁨을 느낄 수 있는 시기라고 하는데요. 주변은 어떨지 보도록 할게요. 어떤 운을 가지고 있는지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4번분은 지금 내 옆에 있는 사람들이 나에게 힘이 되어준다거나 앞으로도 힘이 되어줄 수 있다고 하는데요. 무언가 마음에 안 드는 사람이라든가 약간 답답한 면이 있는 사람이더라도 그 사람이 나를 굉장히 응원해 줄 수 있고 앞으로도 함께 갈 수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동안 무언가 쌓아온 정이 있다거나 쌓아온 어떤 관계가 있다면은 잘 지키고 가시면 좋겠다고 떠 있습니다. 무언가 약간 맞지 않는 것 같고 예전과는 다른 면을 보이더라도 그게 그 사람이 나를 정말로 싫어한다기보다는 그 사람만의 어떤 어려움이 있을 수가 있고요. 그 사람이 나를 싫어서 한다기보다는 그 사람이 굉장히 힘들다거나 말하지 못한 고민 같은 것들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어떤 사람에 대해서 안 좋은 생각을 한다기보다는 그 사람만의 이유가 있을 거라고 생각하시면서 넘어가 주신다면 나중에 뭔가 그 사람만의 어떤 사연이라든가 이유가 있다는 걸 깨달을 수 있고 앞으로도 오래 갈 만한 어떤 인연을 계속해서 유지할 수 있다고 하니까요. 이런 시기일수록 누군가에 대한 판단은 약간 내려놓고 내가 누군가에게 너그럽고 관대하게 해주신다면 분명히 내가 너그럽게 처신한 거에 대해서 상당히 잘했다고 생각한 순간이 온다는 걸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무언가 내 주변에 나를 약간 껄끄럽게 하는 것도 있지만 나를 지지해주고 응원해주는 사람들, 앞으로도 계속해서 나와 함께 가줄 사람들이 있다는 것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 4번분께 반드시 있을 일이 무엇인지 보도록 할게요. 어떤 일이 예견되어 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4번분은 주변에 좋은 사람도 있고 나를 챙겨주는 사람이라든가 신경 쓰는 사람들, 나의 장점을 바라보는 사람들이 많다고 하는데요. 그런데 그 사람들이 괜히 그런 것이 아니라 4번분도 주변 사람들을 굉장히 잘 챙겨주는 분이고 섬세한 면이 있으신 분이고 다른 사람들이 싫어하는 것들은 하기 싫어하고 다른 사람들이 좋아하는 것들을 해주고 싶어 한다거나 누군가를 웃게 해준다거나 다른 사람들한테 굉장히 베풀어주는 분이라고 떠 있습니다. 그런데 4번분은 더 좋은 게 남들한테 베풀고 퍼주면서 내 것을 잃는 것이 아니라 내 것을 잘 지켜나가면서도 주변 사람들을 챙기고 살피고 함께 협력할 수 있는 힘을 갖고 있다고 떠 있는데요. 그러시기 때문에 앞으로도 계속해서 사람들이 나를 따르고 무언가 나를 응원해주는 사람들, 지지해주는 사람들, 협력해주는 사람들이 더욱더 늘어나게 되면서 그 사람들이 나에게 상당히 유용한 조언을 해줄 수가 있고 유용한 기회를 준다거나 어떤 사람을 추천해야 될 때 4번분을 추천하는 것처럼 내가 그 사람들한테 힘이 되어준 것처럼 그 사람들도 마찬가지로 나에게 힘이 되어줄 것이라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기뻐하시는 모습도 보이고요. 또 뭔가 투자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도 투자한 것이 그동안 투자하신 것이 있다거나 알아본 투자처가 있다면은 바로 그것으로 인해서 기쁨을 맞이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4번분은 엄청난 대박까지는 아니더라도 내가 원하는 만큼의 어떤 수익을 거둔다거나 내가 원하는 만큼의 투자 성과가 있기 때문에 기뻐할 수 있다고 떠 있습니다. 혹시라도 투자한 게 있는 분들은 그걸로 인해서 내가 만족할 만한 수익을 얻게 되고 무사히 어떤 투자를 마쳤다는 거에 대한 만족감을 크게 느끼실 거라고 하는데요. 한번 언제 있을지 보도록 할게요. 4번문은 사람으로 인한 기쁨도 있지만 뭔가 내가 투자한 것이 있다면 금전적인 부분으로 인한 어떤 기쁨도 있다고 떠 있는데 언제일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사람으로 인한 기쁨과 투자로 인한 어떤 금전적인 부분에서의 기쁨이 보이는데 언제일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달, 두 달, 세 달로 볼게요. 4번 분은 지금으로부터 한 달로부터 두 달 사이에 어떤 다른 사람들이 가지고 싶었던 무언가를 가져가는 그림이 떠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남들이 굉장히 부러워하는 기회를 나에게 주는 사람을 만날 수도 있고요. 또 다른 사람들이 굉장히 부러워하는 어떤 성공적인 투자가 있을 것이라는 게 예고되어 있습니다. 사람들이 나에게 주는 기회를 다른 사람들도 원하고 있다고 하고요. 또 투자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도 주변 사람들이 원하는 성과를 내가 가져가는 것이기 때문에 혹시라도 지금으로부터 두 달로부터 세 달 사이에 다른 사람들에게 자랑하는 것만 피해 주신다면 더욱더 편안하게 갈 수 있다는 것도 함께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누군가가 다른 사람들이 부러워할 만한 어떤 자리로 추천해 준다거나 내가 투자한 게 있다면 다른 사람들이 부러워하는 어떤 성공적인 투자 결과를 가져갈 수 있지만 그것을 내 입으로 다른 사람들한테 말했을 때 시기라든가 질투를 받을 수 있다고 하니까요. 정말로 정말로 믿을 수 있는 사람에게만 털어놓는다거나 조금 나 혼자만 알고 가시는 것처럼 쉽게 다른 사람들에게 좋은 일이 있다는 걸 이야기하시는 것만 피하신다면 더욱더 잘 거두어 갈 수 있다고 하니까요. 좋은 일 더 잘 거두어 가시길 바라며 리딩은 여기까지 할게요.